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샌안토니오와 오클라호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나는 미네 원정에서 사 쿼터 추격에 나섰지만 완패했습니다. 아홉 점 차의 스코어였지만 상대가 이미 가비지로 들어서며 주전을 쉬게 했기에 큰 의미는 없었습니다. 웸반야마가 최근 들어 가장 많은 삼십사 분을 소화했지만 높이가 좋은 상대에 막히며 십칠 점에 그쳤고 소화는 최악의 경기를 했습니다. 그나마 켈든 존슨과 브레넴 등 벤치 득점이 원활했다는 점이 긍정적이었습니다. 오클은 휴스턴에 연승하며 미네소타와 서부 컨퍼런스 공동 일 위를 유지했습니다. 덴버의 추격이 있긴 하지만 클리퍼스와 세크, 피닉스 등 추격자들이 주춤하고 있기에 이제 진지하게 컨퍼런스 우승을 노릴만 합니다. 헤이워드와 비욤보 등 기대했던 베테랑 효과가 아직 크지 않지만 엠브이피 레이스 이 위인 길저스 알렉산더를 중심으로 홈그렌과 윌리엄스 등의 활약이 꾸준합니다. 세나는 시즌 중반 이후 웸반야마와 트레 존스 등 뉴코어들의 출전 시간을 늘렸습니다. 그러나 포포비치 감독과 팀이 기대한 만큼의 경기력 상승은 없습니다. 신인왕 경쟁 중인 홈그렌을 상대할 웸반야마가 집중하고 경기에 나서겠지만 길저스 알렉산더와 윌리엄스, 조시 기디 등이 주전 구간을 압도할 오클라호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피닉스와 휴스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닉스는 월요일 라이벌인 레이커스를 잡고 삼 일을 충분히 쉬었습니다. 브래들리 빌이 부상으로 빠진 경기였고 에릭 고든도 부상 여파로 결장했지만 너키치가 돌아와 리바운드 스물두 개를 잡으며 상대 골밑을 초토화했습니다. 듀란트가 야투 난조에 시달리긴 했지만 알렌과 부커가 나란히 이십 점 이상을 기록한 것도 승인이었습니다. 로이스 오닐을 비롯해 베테랑들의 활약도 꾸준합니다. 휴스턴은 홈, 원정을 바꿔 연속으로 상대한 오클에 연패했습니다. 홈에서는 전반 선전을 후반 부진으로 날렸고 원정에서는 경기 내내 상대에 압도당했습니다. 센군이 이십 득점 동반 리바운드 더블더블에 성공했지만 밴블릿과 제일린 그린 등 백코트 듀오가 부진했습니다. 에릭 고든과 브래들리 빌이 부상 여파로 결장 가능성이 있지만 충분히 휴식하고 나서는 경기기에 짧게라도 출전 시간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센군의 골밑 침투를 너키치가 사이즈를 앞세워 막아낼 것이고 듀란트와 부커가 공격을 이끌 피닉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덴버와 마이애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덴버는 세크에 이어 마이애미를 연달아 상대합니다. 그러나 최근 확실하게 상승세를 탔고 홈 연전이기에 그리 큰 부담은 아닐 것입니다. back-to-back 경기에 머레이가 출전 시간 조절을 할 수는 있지만 요키치를 필두로 에런 고든과 포터 주니어 등 그들이 자랑하는 프론트코트 핵심 자원은 정상적으로 플레잉 타임을 가져갈 것입니다. 길레스피와 왓슨 등 벤치 지원도 안정적인 상황입니다. 마이애미는 포틀 원정을 승리하며 back-to-back 경기를 모두 쓸어담았습니다.
조시 리차드슨과 타일러 히로 등 팀의 핵심 백코트가 부상으로 모두 빠진 경기였지만 버틀러와 델론 라이트 등이 공격 전개를 잘하며 오픈 찬스의 동료를 살렸고 로빈슨과 부상에서 돌아온 로지어가 득점에 가담했습니다. 마이애미는 부진하던 시기를 지나 다시 동부의 상위 시드를 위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로지어가 돌아오며 히로를 제외한 주전이 모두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올스타 빅 맨인 아데바요와 베테랑 러브로도 요키치를 막아낼 수는 없습니다. 요키치가 골밑의 우위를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는 덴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엘에이 레이커스와 워싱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커스는 원정 이후 홈에서 나서는 back-to-back이지만 같은 구장에서 경기에 나서기에 이동으로 인한 피로도는 없습니다. 팀의 에이스인 앤서니 데이비스가 부상 여파로 결장할 수는 있지만 그와 장기 결장자를 제외한 선수들은 정상적으로 경기에 임할 수 있습니다. 디안젤로 러셀과 오스틴 리브스 등 백코트 듀오가 더 늘어난 롤을 수행하며 경기를 이끌 것입니다. 워싱턴은 수요일 홈경기에서 골스에 역전패했습니다. 높이가 낮은 골스 상대로 스무 점 구 리바운드를 기록한 빅 맨 마빈 베글리와 이십칠 점의 쿠즈마가 프론트코트 우위를 가져갔지만 벤치 싸움에서 압도당했습니다. 쿨리발리가 부상으로 빠진 여파가 컸고 조던 풀은 친정팀 상대로 최악의 경기를 했습니다. 데이비스가 결장할 수도 있지만 르브론이 키스퍼트와 쿠즈마에 떨어지는 수비를 경기 내내 공략할 수 있습니다. 또 레이커스는 하치무라와 헤이즈 등이 골밑에서 어느 정도 버티는 수비를 할 수 있기에 베글리의 침투를 적절히 저지할 수 있습니다. 엘에이 레이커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